평신도 단기 선교사 파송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 등으로 어려운 시기지만 주님의 지상명령인 이러한 기회를 갖게 돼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보여지는 PPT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파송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후에 기회 안내된 대로 파송 선교사는 장난수 집사 피택 권사님이 되겠고요. 파송지는 캄보디아 시엠리에 있는 좋은 학교, 좋은 나무 국제학교입니다. 파송 기간은 올 8월부터 내년 7월까지 되겠고요. 주요 사역으로는 학교에 있는 한국어 수업을 중고과정 3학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고, 또 주일날 또는 선교나 전도사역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파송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에 말씀대로 지난 10년 전이죠. 2010년 10월 박경숙 선교사님께서 처음 개교한 좋은 나무 국제학교고, 주로 한국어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작년 2010년 10월에 제2의 고등학교 졸업생을 배출하였고, 말미에 동영상도 보겠지만 주로 졸업 후에 캄보디아나 한국으로 대학 과정을 이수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선교사역을 떠나시는 장난수 집사 피택 권사님의 앞날에 주님이 함께하실 믿습니다. 앞으로도 일산정리의 선교 비전인 캄보디아 선교를 위해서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동영상 시청하신 후에 장난 집사 피택 권사님이 나오셔서 이 기도 제목을 공유해 주시겠고, 이어서 담임 목사님의 전체 파송 기도 후 격려와 박수로 파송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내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돌리리. 나의 영원하신 기업 또 만유의 주께 그 높고 높은 위엄 말로 다 못해도 내 삶으로 드리고 싶어. 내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돌리리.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지혜와 그 사랑, 그 높고 높은 위엄 말로 다 못해도 내 삶으로 드리고 싶어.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뛰겠네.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노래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높이 계신 주께. 내 높이 계신 주께 돌리리. 나의 영원하신 기억 또 만유의 주께 그 높고 높은 위엄 말로 다 못해도 내 삶으로 드리고 싶어. 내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돌리리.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지혜와 그 사랑, 그 높고 높은 위엄 말로 다 못해도 내 삶으로 드리고 싶어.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뛰겠네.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또 노래해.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뛰겠네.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노래해. 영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 은혜와 진리로 새롭게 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놀라운 은혜. 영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 은혜와 진리로 새롭게 하신 십자가의 보혈, 그 놀라운 은혜. 높고 놀라운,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뛰겠네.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노래해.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뛰겠네. 높고 놀라운 주 이름, 내 영이 주를 찬송하며 기뻐 노래해.
몇 년 전 Perspectives라는 선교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특별한 사람들의 특별한 부르심이지 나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라 생각했었기에 별 뜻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참석했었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거듭할수록 제 마음속엔 열방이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을 위해 내 삶을 드리고 싶다는 마음의 간절한 소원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제 모습은 선교사가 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전문적인 직업도 없고 언어도 안 되고 갱년기 질병에 시달리는 그냥 중년의 아줌마일 뿐 주님께 드릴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제 마음에 주신 소원을 따라 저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셨고 오늘 평신도 선교사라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서게 하셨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면서 참 많은 기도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기도의 응답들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신이 났습니다. 기도로 저의 선교 준비를 도와주시는 분들의 중보 기도의 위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머리가 아닌 피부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는 좋은 나무 국제학교는 영성과 인성과 지성을 훈련하여 캄보디아를 복음으로 변화시킬 지도자를 양육하는 7년 과정의 중고등과정 기숙학교입니다. 가난하고 어렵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를 졸업 후 한국의 대학에 진학합니다. 좋은 나무 국제학교 역시 50이 넘은 나이에 부르심에 순종한 평신도 선교사 아줌마에 의해 세워진 학교입니다. 아줌마도 기꺼이 사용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빨리 코로나가 정상화되고 학교가 문을 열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 제가 사역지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이 잘 흘러갈 수 있는 정결한 통로 되어서 그들에게도 저에게도 축복된 만남이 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자격증을 땄지만 이제는 돌아서면 하려던 말도 잊어버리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또 지식을 더해 주셔야만 감당할 수 있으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과 남아있는 가족들 지켜주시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는 나가지만 제가 나갈 수 있도록 배려하고 허락한 남편과 가족들도 저와 동일한 무게의 선교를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들이 기쁨으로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한국처럼 캄보디아 역시 코로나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도 여러분의 기도를 힘입어 나아갑니다.
선교훈련 때 기도는 현상에 대한 반역이라고 배웠습니다. 모든 현상과 상황이 녹록하지 않지만 그것에 대한 반항과 반역으로서의 기도를 부탁드리며 지금도 땅의 모든 족속에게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는 일입니다. 우리 아까 기도 제목을 잠시 한 번만 더 띄워주시겠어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려고 할 때에 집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에 우리는 순종하고 나아갈 뿐입니다. 지금 현재로 되어 있는 모든 코로나 때문에 멀어진 관계와 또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과정들을 하루속히 나아질 수 있도록 또 등교하여 수업하는 일이 가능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장난숙 집사님께서 사역지에 꼭 필요하고 유용한 주님의 사람이 되고 또 도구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함께 우리가 한 마음으로 파송하였지만 가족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기도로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정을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실 수 있기를 위해서 전심으로 함께 우리 장 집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부르심이 되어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결심이 결코 쉽고 좋은 결심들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모든 어렵고 힘겨운 일들을 위하여 결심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기를 위하여 나아가는 모든 걸음을 주님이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주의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때로 필요하고 적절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일을 준비하셨는지, 또한 일에 어떻게 순종함이 옳은지 하나님 날마다 기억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주신 귀한 마음으로 가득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를 드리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일찍부터 그 마음을 일으키시기 위하여 여러 훈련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또 나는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지 선한 마음을 주셔서 결심하며 다짐하며 주의 뜻에 순종하기로 하나님께 고백하며 준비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늘 사랑하시고 귀히 여기시는 우리 장난숙 집사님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캄보디아에 있는 좋은 나무 국제학교로 보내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하여 준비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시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었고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나아가지 않으시면 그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는 일이기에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힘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대면으로 수업할 수 없는 기간입니다. 하나님 빨리 빨리 캄보디아에게도 그 모든 질병에서 놓임이 되게 하시고 안심하고 학교 나와 함께 교제하며 얼굴 보고 수업하는 일들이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집사님을 부르셨으니 하나님 일에 합당하고 유용한 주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고 꼭 필요한 주님의 일꾼 되어서 하나님 그곳에서의 여러 역할들, 그동안 기대만 하고 할 수 없었던 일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과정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길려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에 대하여 순종하며 교회가 함께 파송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한 마음을 주시고 온 성도들 이 모든 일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며 주의 은혜를 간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귀한 가족들 또한 붙들어 주셔서 함께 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감사하며 찬송하며 좋고 아름다운 소식을 증거하는 귀한 교제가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서로 강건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마음으로 더욱 충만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께서 한 해를 통하여 많은 하나님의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리라 믿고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 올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잘 다녀오시도록, 이제 앞으로 한 달 정도 기간이 있는데요. 잘 다녀오시도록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마 한 달 정도 계실 거니까 계속 얼굴을 뵈야겠죠. 그러다가 얼굴 안 뵈면 아, 가셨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